왜 7년 된 둘째 수소인가?
안녕하세요. 누가 1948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사사기 6장 25절 말씀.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아버지의 둘째 수소로 번제를 드리라고 하십니다. 왜 하필 둘째 수소입니까? 둘째보다는 첫째가 더 좋지 않겠습니까? 이유는 둘째 수소가 7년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 때문에 고생한 연수가 바로 7년이기 때문입니다. 미디안의 압제가 시작된 해에 이 수소가 태어나서 미디안에게 고통당하는 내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살아온 소인 것입니다. 이 수소를 바치게 함으로써 이제 미디안의 고통을 거두시려는 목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수소를 바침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7년 동안 지은 죄와 고통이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게 되었음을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다시는 미디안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알 제단과 아세라 신상을 깨뜨리고 7년 된 둘째 수소를 바치게 함으로 미디안의 고통이 끝났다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선포입니다. 이전에 나를 부끄럽게 했던 죄된 생활은 이제 끝나버렸다고 선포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진정한 예배는 고통과 고난의 문제를 끝나게 합니다. 오랫동안 고통받아 온 문제가 예배를 통해 끝나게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진정한 예배를 통해 모든 묶임 것에서 해방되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요한복음 4장 23절 말씀.